마지막으로 이 나쁜 녀석들 배우 김상중 보고 합격입니다. 스크린 데뷔작이죠.
네, 첫 데뷔작이에요.
지금 소감이 어떻습니까?
너무 떨리고 너무 좋은 떨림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영화 나쁜녀석들 더 무비를 선택하게 된 거는 일단 원래 드라마 나쁜녀석들 팬이었고 그 찰나에 이게 영화로 만들어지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이게 영화로 만들어진다는 소식을 듣고 그냥 하고 싶다라는 생각밖에 안 들었었어요. 거기다가 김상중 선배님, 마동석 선배님까지 나오신다고 하니까 저는 너무 빨리 뵙고 싶었고 빨리 촬영하고 싶었어요.
네, 그냥 형사가 아니라 경찰대 수석 출신의 형사입니다. 장기용 씨, 고유성 대체 어떤 과거가 있었던 겁니까?
네. 일단 전직 형사인데요. 이제 범인을 잡으러 가다가 잡았어요.
네.
근데 넘치는 열정과 이제 파이팅으로 인해서 이제 범인을 우연찮게 이제 때리게 됐는데 그게 어떻게 하다가 좀 깊게 형을 받게 돼서 이제 과실치사 5년형을 받게 돼서 이제 감옥에 들어가게 돼요. 네. 네.
장기용 씨 조금만 더 깊이 물어보면 영화 내용을 다 얘기해 주실 것 같은데요.
그럴 뻔했어요. 제가 방금.
예. 너무 좋은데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예.
네.
자, 아무래도 이 장기용 씨가 전작 드라마들에서 보여줬던 모습을 보면 굉장히 밀크남, 부드러운 눈빛에 예, 멋짐이 뚝뚝 떨어지는 그런 연기를 많이 보여주셨는데 이번에는 고유성은 상당히 눈빛부터 다릅니다.
네. 네. <laughs> 네. 네.
어떻습니까? 실제 본인의 모습은 검블유 쪽이 더 가깝습니까?
<laughs>
나쁜 녀석들에 더 가깝습니까?
아무래도 좀 검블유 모습이 좀 비슷하지 않을까. 근데
그러면 그 눈빛 한번 보여주시죠.
눈빛이요?
<laughs> 예.
눈빛을 어디다가 해야 되죠?
앞쪽을 보시면 됩니다.
아, 앞쪽이요? 이렇게 할게요.
아, 네. 자, 역시 준비된 배우입니다. 자, 김상중 씨 지금 살짝 욕심내시는 표정인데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그래서 저기 우리 장기용 씨한테 그 영화 들어갈 때 항상 그 너는 네가 가지고 있는 짐을 좀 벗어야 된다라고 늘 얘기를 하고 그랬어요.
그 짐을 오늘 좀 그러면
아, 그러니까 멋짐을 좀.
예, 벗어야 된다.
안 그러면은 동석이 형한테 뒤짐할 수 있다.
<laughs> 영화에서 제대로 벗지 않았습니까? 그 짐을?
제대로 벗었습니다.
아, 눈에 도끼가 하도 많아갖고 촬영할 때 눈 괜찮았어요?
네. 아무래도 일단은 감독님이랑 항상 얘기했던 게 이제 고유성이라는 캐릭터는 도끼가 무조건 있어야 된다. 그래서 도끼 위주로 얘기를 좀 많이 했었어요.
도끼 위주로
그래서 눈에 힘을 주는 것도 강약, 중강약 해서 좀 눈을 풀고 어떨 때 또 힘을 더 주고 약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얘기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
더 넣고
네.
액션도 지금 보니까 날 것 그대로 도끼 있는 액션을 보여주셨는데 지금 뭐가 제일 떠올라요? 액션 연기 중에.
와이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와이어.
<laughs> 처음 타봤거든요.
무서웠어요.
처음 이거를 매봤다 그래야 돼. 네네, 처음 해봤는데 건물 거기가 한 9층이었나요? 9층에서 제가 이거를 뛰어내려야 되는데 건물 위로, 아, 건물 밑에서 봤을 때는 내가 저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막상 네, 위로 올라가서 직접 올라가서 보니까 너무 무섭더라고요.
아래에서 봤을 때
네.
높죠. 알겠습니다.
네.
지금 마동석 씨가 잘했다고 지금 고개를 끄덕이고 계세요.
네, 아니 너무 잘했어요. 너무 잘했고 장기용 뭐 최고죠. 뭐. 너무 잘생기고 잘하고.
감사합니다, 선배님.
네.
기용이는 도끼신이 하나도 없었어요, 사실.
예?
장기용 씨는 도끼신이 하나도 없었다고요.
아, 도끼, 도끼.
예.
지금 라인 만드신 거죠?
예.
현장이 이런 분위기였다는 거죠?
그럼요.
지금 예, 지금 분위기상으로는 하나 더 만회를 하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더 할까요? 예. 그 말들이 암말, 순말, 어린 말, 뭐 나이 많은 말들 다 같이 모여서 앉아 있으면 뭐라고 그러는지 알아요?
예.
마동석.
그렇지.
맞추는 김아중 씨가 더 신기합니다.
저희 영화 나쁜녀석들 더 무비, 네, 너무 재밌게 찍었고 네, 너무 잘 나왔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고 추석에는 무조건 나쁜녀석들 더 무비와 함께하면 네, 올 추석 네, 너무 행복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